때리는 그녀들에서는 베일에 쌓여있는 무서운 신예 FC 원더우먼이 팀 창설 이후 처음으로 FC 아나콘다와 경기를 펼친다. 3일 방송에서는 FC 원더우먼의 히든카드인 송소희가 출전, 공을 자유자재로 컨트롤하며 화려한 입단 신고식을 치른다. 더불어 축구 경력이 있는 황소윤 역시 골때녀에서 쉽게 볼 수 없는 왼발 키커의 면모를 보여 모두의 입을 떡 벌어지게 만드는 특급 활약을 예고했다. 이날 필드를 누비는 소소자매 송소희 X 황소윤의 화려한 테크닉에 이천수 감독은 새어나오는 미소를 감추지 못했다. 또한 철벽 같은 FC 아나콘다의 수비를 돌파하는 그녀들의 모습에 중계석에서도 새로운 스타가 탄생했다 며 감탄을 금치 못했다. 뿐만 아니라 이천수 감독은 FC 원더우먼을 위한 맞춤형 전술을 개시한다고 전해져 기대를 모은다. 그는 꿈의 대형이다라며 선수 개개인의 특성을 반영한 치밀한 전략으로 완벽한 승리를 노린다고 언급했다. 과연 이천수 감독의 꿈의 대형은 첫 경기에서 어떤 효과를 발휘할지 관심이 모아진다.